자, 오늘은 빛과 파동에서 파동 첫 파트를 나와 진행될 거고요. 첫 번째 이제 우리 빛과 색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거예요. 어, 일단은 물체를 보는 과정 한번 보시면요. 우리가 빛을 스스로 내는 물질을 광원이라고 하고요. 스스로 빛을 낸다. 빛광자에다가 근원 원자 해서 스스로 빛을 낼 수 있는 애들을 우리 광원이라고 해요. 예를 들면 뭐 태양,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행성들, 별들 있죠. 행성 말고 어, 항성들, 네, 빛을 내는 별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전등, 그런 형광등 같은 거, 그 다음에 반딧불 스스로 이제 빛을 낼 수 있거든요. 그리고 뭐 티비, 핸드폰, 여러분들이 보시는 핸드폰, 그 다음에 뭐 모니터, 그 다음에 스스로 번개 치는 번개 있죠. 이런 것들이 이제 스스로 빛을 낼 수 있는 물체들을 광원이라고 하고요. 광원이 아닌 것은 빛을 반사시키거나 스스로 빛을 낼 수 없는 것들을 말해요. 그래서 예를 들면은 뭐 달, 달 같은 경우는 지구도 마찬가지고요. 행성이나 위성 같은 경우는 태양에서 나온 빛을 반사시키는 거지 스스로 빛을 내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광원이 아니고요. 거울 같은 경우도 빛을 어 이제 스스로 낼 수 있는 건 아니고 반사시켜서 우리 물체를 볼 수 있게 만드는 거고요. 다이아몬드 같은 경우는 빛을 이렇게 분산시켜서 그 다음에 전반사라고 해가지고 들어온 방향으로 다시 예, 반사시키는 것을 전반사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광원이 아닌 것들 한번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스스로 빛을 낼 수 있는 것들은 광원, 그리고 뭐 달처럼 스스로 빛을 내지 못하고 반사시키는 것들은 광원이 아닌 것, 이렇게 구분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 이제 빛의 직진인데요. 빛이 스스로 곧게 나아가는 현상은 빛이 앞으로 쭉 곧게 나가는 현상을 우리가 빛의 직진이라고 하고요. 우리가 이제 요 단원에서는 광원과 관련, 파동과 관련해서는 빛의 성질 중에서 빛의 직진, 빛의 반사, 그 다음에 빛의 굴절, 요 세 가지를 배울 건데, 일단 오늘은 빛의 직진에 대해서 한번 볼 거예요. 그래서 빛이 직진해서 나타나는 현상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거고요. 그 다음에 햇빛 같은 게 대표적이겠죠. 그 다음에 레이저, 여러분들 빨간 레이저 같은 거 쏘면 이렇게 레이저 포인트에서 쏘면 빨갛게 빨간 선이 쭉 직진으로 나가잖아요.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어, 빛이 직진하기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 빛이 직진하는데 그 사이에 어떤 물체가 있어요. 그럼 뒤에 그림자가 생기죠. 그래서 그림자 같은 거, 햇빛이나 레이저, 그림자 이런 것들 빛의 직진에 대한 예가 되겠고요. 그래서 오늘은 빛의 직진과 어, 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고요. 빛이 반사된다는 거는 우리가 이제 거울에서 다음 단원에서 한번 알아볼 것 같고요. 빛은 이제 굴절, 꺾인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떤 점에서는 경계가 생긴 경계면에서는 이렇게 빛이 꺾이는 굴절 현상이 나타나는데, 그거는 이제 렌즈에 의해서, 렌즈라는 건 여러분들 안경 같은 것들 하는 거고요. 빛의 직진은 오늘, 그리고 반사와 굴절을 거울과 렌즈에서 한번 알아볼 거예요. 그래서 어쨌건 빛은 곧게 나아가는 성질이 있다라는 거고요.
어, 그래서 빛이 물체를 만나면 반사가 되고 물체에 박혀서 빛이 도달하지 못하는 부분에는 가, 어, 그림자가 생기겠죠. 세 번째, 이제 물체를 보는 과정인데요. 광원을 볼 때는요, 우리가 빛이 눈으로 직접 들어오는 거잖아요. 광원이라는 건 스스로 빛을 낼 수 있는 현상이니까, 어, 내는 물체가 되니까 광원을 볼 때는 빛이 스스로 직접적으로 우리 눈에 들어오게 되겠고요. 광원에서 나온 빛이 그래서 눈으로 들어온다. 거기다 이제 밑줄 해놓으시면 될 것 같고요. 물체를 볼 때라고 돼 있는데 물체를 볼 때는요, 스스로 물체라는 거는 광원이 아니고 스스로 빛을 내지 못하기 때문에 반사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다 밑줄 해 놓으세요. 광원에서 나온 빛은 물체 표면에서 반사되어서 우리 뭐 눈에 들어온다. 그래서 오른쪽에 있는 그림처럼 광원에서 나온 빛은요, 전등 같은 광원에서 직접 나온 빛은 우리 눈으로 직접 들어가는 거고요. 그리고 우리가 책을 보거나 어떤 물체를 보는 건요, 광원에서 이렇게 빛이 반사돼서 내 눈으로 들어오는 거다. 이렇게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물체를 볼 때는 빛이 있어야 되고요. 광원 같은 경우는 그 빛이 직접 들어오는 거고, 광원이 아닌 경우는 빛이 물체에 반사된 것을 우리가 보는 거다라고 해서 해주시면, 해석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른쪽에 이제 개념 문제 한번 볼 건데요. 일 번 가로등 아래 그림자가 생긴다. 그리고 나무 사이로 들어오는 햇빛이 곧게 나아간다. 이거는 빛의 직진 현상을 설명하는 게 되겠죠. 두 번째, 우리가 물체를 보기 위해서는 두 가지 과정이 있는데요. 광원 같은 경우는 광원에서 나온 빛이 직접 눈에 들어오거나, 그리고 광원이 아닌 물체 같은 경우는요, 광원에서 나온 빛이 물체에 반사돼서 내 눈에 들어온다. 간접적으로 본다라는 거죠. 이렇게 이제 설명할 수 있겠어요. 자, 이번에 두 번째 왼쪽에 이제 빛의 합성을 볼 건데요. 빛의 합성은 어, 뭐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물감의 합성과는 조금 달라요. 그냥 일반적인 색의 합성과는 다르고 빛은 섞으면 섞을수록 좀 밝아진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빛의 합성은요, 두 가지 색 이상의 빛이 합쳐져서 새로운 어, 색의 빛으로 보이는 현상, 혹은 또 다른 색의 빛으로 보이는 현상을 말하는 거고요. 여기다 밑줄 할게요. 빛은 합성하면 합성할수록 밝아진다. 네, 거기다가 이제 밑줄에 놓으세요. 그래서 빛은 합성할수록 밝아진다. 이제 흰색 빛이 된다는 거고요. 혹은 뭐 백색광 이렇게도 표현을 하죠. 그래서 우리 뭐 형광등도 마찬가지고요. 뭐 태양빛 같은 경우가 대표적인 예인데 하얗고 하얀색 빛이잖아요. 그런 빛들을 우리가 이제 어 무지개 예를 볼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오른쪽에 플러스 강의 첫 번째 백색광과 빛의 분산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프리즘이라고 해가지고 약간 삼각형 모양으로 된 유리 모양에다가 거기다가 빛을 딱 백색광이라든지 햇빛 같은 거를 딱 쏘아보면요, 이제 빛이 이렇게 분산이 돼요.
그래서 이런 프리즘에다가 빛을 이렇게 쏘면 이렇게 여러분들 알고 있는 무지개 빛으로 이렇게 색이 퍼지게 되죠. 무지개 빛이 보이고 하나의 빛이 여러 가지의 빛으로 이렇게 분산되는 현상이 나타나는데요. 여러 가지 색깔을 띈 색깔, 여러 가지 색깔의 빛이 합쳐져서 흰색 빛이 됐다. 이렇게 이제 해석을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빛은 물감과 다르게 혹은 색과 다르게 합성할수록 밝아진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그래서 첫 번째 이제 빛의 삼원색이라고 있는데요. 빛은 기본적으로 세 가지 색을 가지고 이렇게 합성해서 만들어지는 거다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빨간색, 그리고 파란색, 초록색, 요 세 가지 빛으로 이루어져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책에서 빛의 삼원색, 빨간색, 초록색, 파란색 요 세 개에다가 밑줄해 놓고요. 나머지 색깔들 뭐 노란색이라든지 그 다음에 주황색이라든지 뭐 보라색이라든지 이런 것들은요, 예, 기본적인 색깔이 아니고 얘네를 조합해서 나오는 색깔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예를 들면 빨간색과 파란색을 합쳐서 자홍색이 되고요. 그 다음에 파란색과 초록색을 합쳐서 청록색이 되고요. 네, 빨간색과 초록색을 합쳐서 노란색이 돼요. 그래서 다시 자, 빨간색과 초록색을 합쳐서 노란색이 되고요. 그 다음에 빨간색과 파란색을 합쳐서 자홍색. 네, 붉은 어, 색인데 약간 보랏빛이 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약간 보라 계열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파란색 더하기 초록색 하시면은 이제 푸른 파란색, 푸른 초록색, 청록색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이제 조합을 하는 거고요. 예를 들면 주황색을 만들고 싶다. 주황색을 만들고 싶으면 빨간색 더하기 노란색이 돼야 되잖아요. 빨간색은 근원색이니까 놔두고 노란색을 또 하나 더 만들어야겠죠. 그러니까 노란색을 만들려면 빨간색 더하기 빨간색에다가 더하기 초록색을 하시면 이게 이제 노란색이 되는 거죠. 그래서 빨간색, 빨간색, 초록색 이렇게 적어 어, 색을 합성하면 이렇게 주황색이 된다. 이런 식으로 세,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리고 어, 색깔을 다 합치면은 빨간색과 결국에는 아까 전에 말씀드렸지만 빛은 합성하면 합성할수록 흰색이 돼요. 밝아지고요. 빨간색과 파란색과 초록색을 모두 합친 색깔은 이제 흰색, 백색광이 돼요.
그래서 반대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흰색이나 백색광 같은 거 태양빛이라든지 이런 형광등 빛을 프리즘으로 분석해보면 이런 식으로 색깔이 무지개색으로 이렇게 쫙 펼쳐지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빨간색과 파란색 사이, 파란색과 초록색 사이, 빨간색과 초록색 사이 여러 가지 색들이 이렇게 펼쳐지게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겠죠? 그래서 빛의 삼원색 꼭 기억해 주시고 빨간색, 파란색, 초록색으로 이루어져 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빨간색과 파란색을 조합해서 보라 계열인 자홍색, 파란색과 초록색을 합쳐서 푸른 파란색인 푸른 초록색인 청록색, 그 다음에 빨간색과 초록색을 합쳐서 노란색을 만들 수 있다라는 거고요. 노란색, 자홍색, 청록색은 얘네는 어, 빛을 조합해서 만들어 놓은 거지 근원색은 아니다 라고 말씀드리고요. 자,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보통 이제 여러분들 뭐 티비라든지 뭐 스마트폰 같은 이제 빛을 내는 어, 기계 장치에서 보통 많이 이용이 돼요. 그래서 빛의 합성을 이용한 예를 보시면요. 영상 장치, 그래서 해서 뭐 텔레비전, 컴퓨터, 그 다음에 휴대전화, 전광판, 엘이디 뭐 이런 것들 있죠. 그 다음에 뭐 점묘화라고 해서 미술 기법이 있는데 점묘 같은 거 점을 찍어서 이렇게 표현하는 게 있고요. 그리고 무대 조명, 여러분들 그 뭐 뮤지컬이라든지 연극이라든지 콘서트 같은 데 가시면은 조명을 많이 쏘게 되는데 조명 같은 경우가 딱 색이 정해져 있어요. 빨간색, 파란색, 초록색. 그래서 노란색 조명을 만들고 싶다. 그럼 파란색하고 죄송해요. 빨간색하고 초록색 조명을 같이 쏴가지고 노랗게 만드는 거고, 내가 보랏빛을 내고 싶다. 그러면은 빨간색하고 파란색 조명을 이렇게 같이 쏘는 거예요. 청록색으로 보이고 싶다. 그러면 파란색하고 초록색 조명을 같이 쏘면은 그 자리가 이제 청록색으로 보이는 원리가 되겠죠. 무대 조명 기억해 주시고요. 영상 장치에서 색이 표현되는 원리는요. 영상 장치의 화면은 빨간색, 초록색, 파란색 빛을 내는 점인 화소로 이루어져 있다. 거기다 밑줄 놓으시고요. 화소. 네, 하나의 점이 되겠고 색을 가지고 있는 점이 되겠고 이 각 화소에서 나오는 빛을 합성해서 다양한 색을 표현한다 돼 있죠. 그래서 밝기를 조절할 수 있다는 거고, 어, 비싼 텔레비전, 네, 고급의 좋은 텔레비전으로 갈수록 이렇게 화소수가 많아져요. 그래서 점을 찍는 게 더 많아지고 어, 수십만, 수백만 화소가 될수록 점점점 화질이 더 좋아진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반대로 옛날 모니터, 옛날 티비 같은 경우는 이 점의 수가 굉장히 적어서 표현할 수 있는 어, 화질에 되게 한계가 있었던 거고요. 우리 눈도 우리 시각세포에 빨간색, 파란색, 초록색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 어, 각각의 세포들의 조합으로 이제 여러 가지 색을 볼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른쪽에 이제 플러스 강의 이 번 한번 보시면요. 두 빛을 합성하여 백색광이 되는 경우 돼 있는데요. 예를 들면 백색광이 된다는 거는 빨간색, 파란색, 초록색이 합쳐지는 경우예요. 그래서 예를 들면 빨간색이 있어. 그러면은 초록색, 파란색이 있어야 되니까 초록색, 파란색을 합친 청록색을 하면 백색광이 되겠고요. 그럼 초록색이 있어. 그럼 나머지 빨간색과 파란색이 있죠. 빨간색, 파란색을 각각 섞어도 되고 빨간색과 파란색이 섞여 있는 자홍색을 섞어서 이렇게 만들 수도 있다는 거고요.
파란색과 노란색 같은 경우는요, 파란색이 있으면 빨간색과 초록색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빨간색과 초록색을 섞은 노란색을 가지고도 이제 백색광을 만들 수 있다는 게 되겠고요. 밑에 있는 점묘화를 보시면요, 물감을 섞지 않고 이렇게 막 팔레트에다가 물감을 한 다음에 이렇게 칠해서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점을 하나하나씩 찍는 거예요. 우리 화소처럼, 티비 화소처럼 점을 이렇게 물감을 하나하나씩 찍는다. 이런 걸 점묘화라고 하고요. 가까이서 볼 때는 이렇게 점이 찍은 것처럼 보이지만 멀리서 볼 때는 하나의 이제 새로운 그림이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색깔별로 점을 다 찍어가지고 세밀하게 표현한 거고요. 그래서 각 점에서 반사되어 나온 빛의 합성으로 인해 밝은 느낌의 그림으로 보인다. 그래서 이런 기법이 있다. 네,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른쪽에 삼, 사, 어, 오 번 한번 풀어보고 이제 또 물체의 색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자, 삼 번 같은 경우는 두 가지 색의 빛이 겹치는 부분이 띄는 빛의 색을 쓰시오 되어 있는데요. 빨간색과 초록색을 섞으면 노란색이 되겠죠. 빨간색과 파란색을 섞으면 자홍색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파란색과 초록색을 섞으면 이제 청록색이 되겠죠. 자, 사 번. 여러 가지 색의 공을 나타낸 것이다 돼 있고요. 각 공에 빛의 삼원색이 합성된 백색광을 비추었을 때 각 공에서 반사하는 빛의 색을 모두 쓰시오 돼 있는데요. 자, 빨간색 같은 경우는 이제 빨간색으로 보이는 거고요. 파란색 같은 경우는 이제 파란색으로 보이겠죠. 네, 백색광 같은 경우는 빨, 파, 초로 돼 있으니까 초록색 같은 경우는 초록색으로 보이는 게 되겠고요. 노란색 같은 경우는 빨간색과 초록색이 섞인 거니까 노란색, 그 다음에 자홍색 같은 경우는 빨간색과 파란색이 섞여 있는 경우가 되겠죠. 오 번 빛의 합성을 이용한 예는요, 점묘화, 그 다음에 무대 조명, 리을, 그 다음에 텔레비전 화면, 미음, 그 다음에 휴대전화 화면, 비읍 되겠고요. 그림자와 레이저 포인터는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렸지만 빛의 직진을 증명하는 예가 되겠죠. 자, 마지막으로 이 번 물체의 색을 볼 건데요. 물체의 색은 여기다 밑줄 할게요. 그 물체가 반사하는 빛의 색으로 보인다. 예를 들면 노란 바나나다. 그러면은 바나나 같은 경우는요, 다른 색은 다 흡수하고 노란색을 반사한다는 건데, 노란색은 빛의 삼원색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노란색을 반사한다는 건 빨간색과 초록색을 동시에 반사한다는 거예요. 나머지 파란색은 흡수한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리고 빨간 사과다 그러면은 빨간색은 반사시키고 나머지 파란색과 초록색 같은 경우는 흡수한다가 되겠죠. 그래서 밑에 보시면요, 햇빛 아래에서 물체를 볼 때랑 빨간색 조명 아래에서 물체를 볼 때가 있는데요. 자, 햇빛 같은 경우는 초록색으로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햇빛 같은 경우에서는 초록색을 반사시키고 나머지 빨간색과 파란색은 흡수한다가 되겠고요. 그리고 바나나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렸지만 노란색이기 때문에 빨간색과 초록색을 반사하고 파란색은 흡수한다가 되겠죠. 어, 두 번째, 오른쪽에 빨간색 조명 아래서는요, 빨간 조명만, 한 가지 빨간 조명만 비췄어요.
그리고 위에 한번 다시 보시면요. 위에 화살표 옆에 모든 빛을 반사하면 흰색, 모든 빛을 반사하면요. 빨간색, 파란색, 초록색이 다 합쳐져서 보이는 거니까 흰색으로 보이는 거고, 흡수하면 빨간색, 파란색, 초록색을 모두 흡수하면요. 이제 까맣게 보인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다시 돌아와가지고 밑에 빨간색 조명 아래에서 물체를 볼 때는요. 잎에 초록색 잎인데 빨간색 빛만 이렇게 쏴요. 그러면 빨간색과 초록색은 서로 반사하는 관계가 아니니까 흡수하겠죠. 그래서 까맣게 보인다는 거고요. 예, 빨간색 조명에 바나나를 놓으시면요. 바나나는 빨간색하고 초록색을 반사하는 건데 빨간 조명이니까 빨간색은 반사하고 초록색은 흡수를 하겠죠. 그러니까 노란 바나나가 까맣게 보이는 건 아니고 빨간 조명 아래에서는 빨갛게 보인다라고 이제 해석할 수 있어요. 그래서 어, 반사하는 색을 우리가 본다. 물체가 반사하는 색을 우리가 본다라는 거고요. 뭐 어떤 물체가 모든 색을 다 흡수했어. 그러면은 까맣게 보이고, 모든 색을 다 반사했어. 그러면 하얗게 보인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름에 어, 흰색 반팔티를, 흰색 계열의 반팔티를 입는 것이 까만 계열의 반팔티를 입는 것보다 시원한 이유가 빛을 흡수하지 않고 반사시키기 때문에 되게 시원함을 느끼는 거고요. 반대로 여름에 검은 옷을 입으면, 조금 어두운 계열의 옷을 입으면은 빛을 모두 흡수하기 때문에 굉장히 덥게 느껴지겠죠. 실제로 온도가 올라가기도 하고, 겨울 같은 경우는 반대로 흰색 옷보다는 흰색은 옷을 반사시키는, 빛을 반사시키는 거니까 까만 계열의 옷을 입어주시면 이제 빛을 흡수할 수 있어서 조금 더 따뜻함을 느낄 수 있겠죠. 네, 오른쪽에 이제 육 번 한번 볼 건데요. 햇빛 아래에서, 햇빛 아래라는 거는 백색광이라는 거고 모든 색이 포함되어 있는 경우죠. 그래서 빨간색 꽃은 빨갛게 보일 거고요. 초록색은 초록색만 반사시키니까 초록색으로 보이겠죠. 노란색 조명 아래에서는요. 노란색 조명에는 빨간색과 초록색이 섞여 있어요. 그래서 빨간색 사과는 빨갛게 보일 거고요. 빨간색을 반사시키니까, 그리고 초록색 잎 같은 경우는 초록색을 반사시키니까 초록색으로 보이겠죠. 네. 자, 넘겨주시고 칠십이 페이지에 있는 우리 여기서 잠깐 연습 문제 한번 볼 건데요. 네, 조명에 따른 물체의 색을 찾는 방법에서 첫 번째, 빛의 삼원색 중에서 햇빛 아래에서 물체가 반사하는 색을 찾는다 돼 있는데요. 네, 햇빛은 이제 모든 색을 다 가지고 있는 백색광이 되겠고, 예, 바나나는 노란색이니까 빨간색과 초록색을 반사시키겠죠. 이번에는 빛의 삼원색 중에서 빛의 삼원색, 빨간색, 파란색, 초록색 중에서 조명색에 포함된 빛의 색을 찾는다 돼 있는데요. 네, 그걸 한번 볼게요. 밑에 있는 예제를 보시면요. 첫 번째, 빨간색 사과 같은 경우는요. 햇빛 아래에서는 빨갛게 보이겠죠. 빨간색을 반사시킬 수 있으니까. 근데 빨간색 조명에서는 빨간 빛이니까 빨간색을 반사시켜서 빨갛게. 그런데 파란색과, 어, 파란색에서는요. 예, 반사하는 빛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파란색을 흡수해서 이제 까맣게 보이는 거고요. 노란색 조명에서는 빨간색과 초록색이, 어, 원래는 반사를 하는데 빨간색 반사가 되겠죠. 초록색은 흡수하고 그래서 빨갛게 보이고요. 자홍색 조명에서는 자홍색은 빨간색과 파란색이 섞여 있는 빛이고요. 빨간색은 반사하고 파란색은 흡수하니까 빨간 사과가 빨갛게 보이겠죠. 초록빛, 초록색을 가지고 있는 잎 같은 경우는요. 햇빛에서는 초록색이고 빨간색 조명에서는 초록색을 흡수하니까 까맣게 보이고요. 노란색 조명에서는 빨간색과 초록색 중에서 초록색을 반사하고 빨간색은 흡수하겠죠. 그러니까 초록색으로 보인다라는 거고요. 자홍색에서는 자홍색은 파란색과 초록색이 섞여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초록색은 반사시키고 파란색은 흡수하겠죠. 그러니까 초록색으로 보인다라는 거예요. 어, 아니네, 미안. 자홍색 같은 경우 죄송해요. 초록색이 아니고 빨간색과 파란색이죠. 그러니까 빨간색과 파란색은 뭐 초록색과 상관없이 다 흡수가 되겠죠. 그러니까 까맣게 보이게 되겠고요. 노란색 바나나 같은 경우는 햇빛에서는 빨간색과 초록색이 반사되는 거니까 네, 노랗게 보이는 거다. 빨간색 조명에서는 빨간색을 반사시키니까 노란 바나나가 빨갛게 보인다는 거고요. 파란색 조명 같은 경우는 파란색은 그냥 흡수해버리니까 네, 까맣게 보이겠죠. 노란색 조명에서는 이제 빨간색과 초록색을 다 같이 반사시킬 수 있으니까 노랗게 보이고요. 자홍색 조명에서는 빨간색과 파란색 중에서 빨간색만 반사시키니까 다시 한번 바나나가 빨갛게 보인다. 초록색, 어, 이번엔 청록색 티네요. 청록색 옷 같은 경우는요. 초록색과 초록색과 파란색이 반사되는 경우가 되겠고요. 빨간색에서는 두 색을, 초록색과 파란색을 모두 흡수해버리니까 검은게, 검은색이 되겠고요. 파란색 조명에서는 파란색만 반사되니까 파랗게 보이는 거고, 그 다음에 노란색 조명에서는 초록색만 반사시키는 거니까 초록색으로 보이게 되고요. 자홍색 조명 같은 경우 빨간색과 파란색 중에서 파란색을 반사시키고 빨간색은 흡수하니까 파랗게 보인다는 거예요. 자, 밑에 있는 유제 한번 볼 건데요. 빨간색 옷을 햇빛에서는 빨갛게 보이죠. 당연히 빨간색을 반사시키고 초록색과 파란색은 흡수하니까. 그죠? 그런데 노란 조명에서는 어떻게 볼까 되는데요. 노란 조명에서는 빨간색과 초록색이 둘 다 나오고 빨간색이니까 빨간색은 반사시키고 초록색은 흡수하겠죠. 그러니까 빨갛게 보이겠죠. 노란 조명에서는 빨간 빛으로 보이는 거고요. 빨간색으로 보이는 거고, 파란 조명에서는 이제 어, 반사는 빛이 없고 모두 흡수해버리잖아요. 파란 빛이니까 이제 흡수가 되겠죠. 그러니까 까맣게 보인다. 검은색으로 보인다 라고 해석할 수 있겠죠. 네, 오른쪽에 있는 우리 내신 쑥쑥 문제 칠십삼 페이지에서 물체를 보는 과정 일, 이, 삼 번만 보고 몇 가지, 몇 개의 문제만 또 추가로 보고 마무리할게요. 첫 번째, 스스로 빛을 내는 물체인 광원이 아닌 것 돼 있는데요. 스스로 빛을 낼 수 있는 거, 뭐 태양이라든지 전등이라든지 티비라든지 모니터, 핸드폰, 그리고 뭐 반딧불이, 벼락 이런 것들 말씀드렸죠. 그래서 벼락이나 번개 같은 거. 그래서 달 같은 경우는 반사시키는 거고요. 거울도 반사시키는 거다. 이 번, 빛이 직진하기 때문에 생기는 현상 돼 있는데요. 이런 것도 찾으시면 되죠. 네, 햇빛, 레이저, 그림자 현상 이런 것도 찾으시면 돼요.
그리고 어떤 물체가 있을 때 앞에 반사가 돼가지고 내, 우리가 물체를 볼 수 있다는 것도 있죠. 물체 뒤편에 그림자가 생긴다. 기역 맞고요. 니은 햇빛이 프리즘을 통과해서 여러 가지 색으로 보인다. 돼 있는데 요거는 빛이 굴절돼서 나타나는 현상이 되겠고요. 빛의 합성과 관련된 거겠죠. 디귿 휴대전화 화면은 다양한 색을 표현할 수 있다. 돼 있는데 요것도 조금 다르지만 빛의 삼원색과 관련된 반사되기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 중에 하나가 되겠고요. 리을 레이저 포인터가 직진 현상이죠. 그다음에 멀리 있는 물체를 가리킬 수 있다. 이번에 이 번 되겠고요. 삼 번 우리가 물체를 볼 수 있는 까닭 돼 있는데요. 답은 사 번이겠고 광원에서 나온 빛은 직접적으로 볼 수 있고요. 광원이 아닌 물체 같은 경우는 광원에서 나온 빛을 반사시켜서 본다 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답은 사 번 되겠어요. 사 번에 빛의 합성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도 있는데요. 빛은 합성할수록 밝아진다. 흰색 빛이 되는 거고요. 이 번 빛의 삼원색은 빨간색, 파란색, 초록색이다 라고 고쳐주셔야 되고, 삼 번 빛의 삼원색을 모두 합성하면 흰색이 된다. 사 번 빨간색 빛과 파란색 빛을 합성하면 보라계열인 자홍색이 되겠죠. 답은 오 번이고요. 텔레비전 화소는 빛의 삼원색을 이용해서 다양한 색을 만든다. 오 번이 되겠네요. 오 번의 답은 이 번 되겠고요. A는 파란색과 빨간색이니까 보라계열 자홍색, B는요 빨간색과 초록색이니까 노란색, C 같은 경우는 모두 합쳐진, C 같은 경우는 파란색과 초록색인 청록색, 그 다음에 D 같은 경우는 세 개의 색이 다 합쳐지면 밝은색, 흰색. 오 번에 이 번 되겠죠. 육 번에 흰 옷을 입은 세 명의 배우가 무대 위에서 다음과 같이 서로 다른 색의 조명을 받고 있다 됐고요. 흰 옷 같은 경우는 모든 색을 다 반사시킬 수 있어요. 그래서 빨간색과 파란색, 태환이 같은 경우는 합쳐진 자홍색이 되겠고요. 민지 같은 경우는 초록색과 파란색이 합쳐진 청록색이 되겠고요. 원우 같은 경우는 빨간색과 초록색과 파란색이 합쳐진 흰색이 되겠네요. 네, 흰색은 모두 반사시킨다. 검은색은 모두 흡수한다. 아시겠죠? 그래서 육 번에 사 번이고요. 칠 번에 백색광을 만들 수 있는 경우도 있는데요. 빨간색과 청록색, 청록색이 초록색과 파란색이니까 빨파초가 합쳐져 있죠. 이 번 노란색이 빨간색과 초록색이니까 빨파초가 마찬가지로 합쳐져 있고요. 삼 번 자홍색은요 빨간색과 파란색이고 초록이니까 빨파초. 답은 사 번이고요. 빨간색과 노란색, 노란색은 빨간색과 초록색이니까 파란색이 없죠. 답은 사 번이고요. 네, 오 번은 빨간색, 초록색, 파란색 세 가지 근원색을 합치면은 네, 희게 된다. 자, 팔 번은요 빛의 합성으로 설명할 수 없는 것도 있는데요. 점묘화라든지 뭐 전광판, 엘이디 전광판, 모, 모니터, 그다음에 휴대전화, 그다음에 티비, 그다음에 무대 조명 같은 것들을 이용해서 것들이 빛의 합성으로 만들어진다 그랬죠. 네, 구 번 같은 경우는 티비에 있는 화소가 되겠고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빨간색, 파란색, 초록색 네, 일종의 점으로 이렇게 딱딱딱딱 찍혀 있고 이 점이 개수가 많을수록 더 많은 색을 구현할 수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답은 일 번하고 사 번이고요. 텔레비전 화면 화소는 광원이다. 그죠? 이 번 화소는 흰색과 검은색 아니고 빨간색, 파란색, 초록색으로 되어 있고요. 삼 번 노란색 꽃잎 부분은 노란색과 흰색 화소가 켜져 있다 되어 있는데요. 노란색 꽃잎은 노란색과 초록색이 아니죠. 음, 빨간색과 초록색이 켜져 있는 게 되겠죠.
사 번 흰색 구름은 빨간색, 초록색, 파, 파란색 화소가 켜져 있다가 되겠지. 세 개의 근원색이 모두 합쳐져서 밝게 흰색이 된다. 답은 일 번, 사 번 되겠고요. 십 번에 물체의 색에 대한 설명을 옳지 않은 것 돼 있는데요. 일 번 모든 빛을 반사하면 흰색으로 보인다. 맞죠? 모든 빛을 흡수하면 검은색으로 보인다. 맞고요. 파란색 운동화는 파란색 빛만 반사하기 때문에 파랗게 보이는 거고 나머지 빨간색과 초록색은 흡수한다. 사 번 물체의 색은 조명에 따라서 다르게 보일 수 있죠. 뭐 이게 흰색 조명, 빨간색 조명, 초록색 조명, 파란색 조명 등등등. 답은 오 번이고요. 물체가 여러 가지 색의 빛을 반사할수록 반사하면 밝게 어, 흰색으로 보이게 되는 거고요. 예, 모두 흡수했을 때 검은색으로 보인다. 십일 번 같은 경우는 한번 풀어보세요. 사 번이고요. 조명을 청록색으로 했을 때는 빨간색 딸기는 청록색이니까 파란색하고 초록색이잖아요. 그러니까 가막, 검은색으로 보일 거고요. 초록색 임 같은 경우는 이제 초록색으로 보이겠죠. 그래서 십일 번에 사 번 한번 풀어보세요. 십이 번도 마찬가지인데 답은 이 번이고요. 꼭 한번 풀어보시고 빨간 조명에서는 빨간 사과가 빨갛게 보이겠죠. 빨간색을 반사시키니까. 그리고 파란색 조명에서는 파란색이 흡수되니까 검은색으로 보일 거고요. 노란색 조명에서는 노란색 조명은 빨간색과 초록색이 섞여 있는 거니까 빨간색은 반사시키고 초록색은 흡수한다. 그래서 빨갛게 보이겠죠. 십이 번에 이 번 되겠어요. 나머지 서술형이랑 실력 탄탄은 개인적으로 한번 풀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 시간에는 거울과 렌즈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